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어느 나이 지긋한 할머니가 다리가 아파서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할머니를 보고 물었죠. 할머니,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자신이 아픈 다리 대신 할아버지가 아픈 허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허리가 자주 저리고 화끈거리며 쑤시기도 한다는 것이었죠. 이에 의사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아니라 할머니가 아픈 곳이 어디세요? 그러나 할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할아버지가 아픈 허리 이야기만 계속했습니다. 의사는 계속해서 할머니가 어디 아프신지 물었지만 할머니는 할아버지 이야기만 했고 결국 의사는 어떤 치료도 하지 못한 채 할머니를 돌려보내야만 했습니다. 할머니는 아픈 다리를 이끌고 병원을 나서게 되었는데요. 병원을 나서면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뭐라고 중얼거렸을까요? 돌팔이 의사구먼. 의사가 정말 돌팔이었을까요? 아니죠. 할머니가 자신이 아픈 곳을 말하기만 했다면 의사는 할머니의 다리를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이야기하지 않았죠. 자기가 아픈 곳 대신에 할아버지가 아픈 곳만 계속해서 이야기했거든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아픈 곳이 아니라 남이 아픈 곳을 이야기할 때가 너무나 많거든요. 오늘 바리사이가 기도하면서 말합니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바리사이가 누구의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자기 이야기를 하나요? 아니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합니다. 불의한 자, 간음한 자, 세리의 이야기를 하죠. 이 같은 바리사이의 행동은 앞선 이야기 속 할머니와 다르지 않습니다. 의사를 찾아가 다시 자신이 아픈 곳 대신에 다른 사람이 아픈 곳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오늘 복음 속 바리사이와 닮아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신자분들은 어떤 때에 기도하시나요? 물론 평소에도 기도를 많이 하실 텐데요. 특별히 내 마음이 고통스러울 때 더 많이 기도하게 됩니다. 화나거나 속상하거나 섭섭하거나 수치스러워 마음이 아프면 기도하죠. 그런 마음 상태에서 기도하면 내 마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를 화나게 했던 배우자의 행동이 자꾸 떠오르고요. 나를 속상하게 했던 자녀의 말이 자꾸 떠오르며 나를 섭섭하게 했던 친구의 태도가 자꾸 떠오르죠. 나를 수치스럽게 했던 직장 동료의 언행이 자꾸 떠오르기도 하고요. 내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 혹은 그 상황이 떠오르고 그 생각에 사로잡혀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앞선 바리사이가 불의한 자, 간음한 자, 세리에 관해 말한 기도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중에 다른 사람이 범한 죄에 관해 주님께 이야기하거든요. 이때 주님께선 나를 도와주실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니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복음 속 세리처럼 기도하면 됩니다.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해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칩니다. 자기 죄에 대한 부끄러움에 멀리 떨어져 눈도 들지 못하고 뉘우침으로 가슴을 치죠. 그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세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청합니다. 이와 같은 기도를 가리켜 예수기도라고 하는데요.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를 들숨과 날숨에 맞춰 반복하는 기도입니다. 들숨에 주 예수 그리스도님, 날숨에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외우면서 기도하는 거죠. 내 죄를 부끄럽게 여기고 충분히 뉘우친 후에 내가 범한 죄에 관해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반복하며 청하는 겁니다. 그렇게 자비를 청할 때에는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도 내 죄에 대해서도 떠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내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반복해서 청하기만 하면 되죠. 우리가 몸이 아파 의사를 찾았을 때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없죠. 그저 내 병에 관해서 밝히고 내 몸을 내어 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의사가 알아서 하거든요. 우리 영혼이 아파 주님을 찾았을 때 해야 할 일도 이와 같습니다. 내 죄에 관해 뉘우치고 내 영혼을 내어 맡기기만 하면 되죠. 나머지는 주님께서 알아서 하시거든요. 그러니 만일 내 마음이 고통스럽다면 세리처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바리사이처럼 다른 사람이 내게 범한 죄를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은 죄를 부끄럽게 여겨 뉘우치고 거듭 자비를 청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자비를 청하며 내 영혼을 내어 맡기면 주님께서는 아픈 내 영혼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아파하는 내게 말씀하십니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아멘.